안녕하십니까, 대한문구입니다. 이번에 새로 리뉴얼된 제품들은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다시 소개시켜 드리려고요. 구불자 제품인데요. 기존에 하고 조금 달라져 가지고 이게 15cm는 이렇게 한쪽 면에가 이렇게 톱니 모양이 들어가 있고, 그 다음에 20cm는 그냥 여기 처음이랑 끝까지 다 이렇게 라운드로 처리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요. 이 구불자는 소비자분들이 자주 많이 쓰시는 게 일단 휴대하기도 좀 편하고, 이게 이렇게 보통 이렇게 책 같은 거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이렇게 구부러지니까 이렇게 밑줄 긋기가 눌러서 그으니까 그걸 참 편해 하시더라고요. 이렇게 구부러질 수 있으니까. 이렇게 옆면하면 직선은 반드시 이렇게 되니까 이쪽이 좀 잘 안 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굴곡을 완전히 구부려 가지고 이렇게 줄을 그을 수 있으니까, 그래서 이거 구불자 많이 쓰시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15cm 제품인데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쓰긴 한데, 이 녀석은 한쪽 면이 이렇게 물결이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꾸불꾸불 이렇게 강조하는 줄이라고 그래야 되나요? 이게 볼펜이 없나? 그렇게 해서 아무튼 이렇게 두 가지 종류 제품입니다. 근데 제가 보니까 이 제품이 이게 국내에 유통되는 제품들은 아니고 국내에는 이게 워낙 판매가 안 되니까 출시하는 데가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이제 중국에서 공장 찾아가지고 제가 발주해서 왔는데, 이렇게 조금 투명하니 이렇게 잘 보이는 제품들, 깨끗한 제품들도 있는데 이게 투명도가 살짝 이렇게 좀 불투명하게도 있어요. 그러니까 구매하실 때 조금 가격이 워낙 저렴하게 판매되니까 감안하시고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그렇네요. 이렇게 완전히 깨끗하게 투명이면 좋을 텐데, 아무튼 이렇게 구불구불하는 용도에 자니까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. 깨끗하면 한없이 좋을 텐데. 이상 구부러지는 투명자 제품이었습니다.